자, 2021년 9월 고1 모의고사 38번 지문 내용입니다. 자, 소재는 카페인의 효과와 그 한계예요. 자, 어떤 얘기를 하는지 한번 봅시다. 자, 우선 개념을 소개하거든요. 카페인의 효과를 얘기를 합니다. 두통을 치료하기 위해서 진통제와 함께 사용할 때 더 효과적이다. 이런 걸 일관적으로 보여줬고, 그리고 카페인 섭취랑 이제 각성된 상태로 있는 게 이제 양의 상관관계. 그러니까 많이 섭취할수록 더 각성돼 있다. 이런 게 양의 상관관계죠. 음의 상관관계는 더 많이 하면 더 적게 한다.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잘 확립되어 있고, 뭐 이만큼의 적은 양으로도 반응이 빨라질 수 있다. 그래서 카페인의 효과를 먼저 소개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주제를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는. 자, 카페인이 각성에 좋다고 얘기를 했죠. 이제 각성과 정신적 수행 능력 향상의 카페인은 근데 좋을 순 있는데, 효과가 있을 순 있는데 숙면을 대체하진 못해요. 하지만 이렇게 사용하는 게 숙면을 취하는 것을 대체하지 못한다. 이 부분이 주제가 됩니다. 잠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그거를 증명하려고 연구 실험을 합니다. 결과를 그러니까 바로 나타내 주죠. 섭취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수면이 부족한 집단에서는 오류가 증가를 했다는 거죠. 자, 커피가 카페인을 얘기하는 거겠죠. 커피가 수면이 부족한 사람이나 부족하지 않은 사람 둘 다 이제 개선을 시켰겠지만 중요한 건 많이죠. 그쵸? 잘 잔 사람이 더 낫겠죠. 수면이 부족한 집단 내에서는 오류를 증가시키는 것 같다. 그래서 카페인을 섭취하더라도 수면이 부족한 그룹은 적절한 수면을 취한 집단만큼 점수를 잘 받지 못했다는 것. 이걸 보여줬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실험에서는 이제 대조군이 충분한 수면을 취한 사람, 그리고 실험군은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않은 사람. 이렇게 한 거겠죠. 카페인을 먹은 건 똑같고. 그래서 내는 결론이 뭐예요? 잠 잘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카페인은 숙면을 대체할 수 없다. 카페인이 불충분한 수면을 보충하지 못한다는 거를 보여준다. 결국 하고 싶은 말은 카페인은 일시적으로 각성과 반응 시간을 개선하지만 수면 부족을 완전히 보완하지는 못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자, 해석하면서 문법적인 부분 알아봅시다. 자, 연구는 이제 지속적으로 일관적으로 보여져 왔어요. 카페인이 효과가 있게 되도록 하는 것을 보여줘 왔어요. 효과가 있게 되도록. 언제? 쓰였을 때, 함께 쓰였을 때 진통제입니다. 페인, 이제 고통을 경감시켜 주는 거니까 함께 쓰였을 때, 이제 두통을 치료할 때, 요렇게.
자, 그래서 여기는 지금 부사 자리죠. 그래서 consistent 이런 걸 쓰시면 안 될 거고요. 5형식이기 때문에 여기가 일반 동사 show기 때문에 to부정사를 쓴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being이라고 쓰시면 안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to부정사의 지금 보어 자리예요. 그래서 effective니까 여기다가 effectively 이렇게 부사로 쓰시면 안 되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used는 과거 분사 구문입니다. 주어가 같고 주어가 같으니까 주어를 생략을 해준 거죠. 생략이라고 표시를 이렇게. 그리고 접속사는 필요할 것 같아서 살렸어요. 그래서 얘는 지금 수동이 된 거죠. 근데 여기에다가 만약에 여러분이 is used 이렇게 쓰면은 주어도 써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도 안 되고, 근데 using은 또 안 됩니다. 요거 이해 못 하시겠으면 와서 질문을 꼭 하셔야 돼요. 자, 2번 문장입니다. 자, 긍정적인 관계. 여기에서는 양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죠. 카페인 섭취와 그리고 깨어있는 것. 이렇게 자동사 보어. 하루 하루 동안 깨어있는 것의 양의 상관관계는 여기 띄어쓰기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 띄어쓰기로 봐주세요. 또한 잘 확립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correlation과 수일치를 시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have라고 쓰시면 안 되겠죠. 그리고 지금 수동태예요. Been well established인데 이제 여기를 한꺼번에 해놓은 게 여러분들이 has also established well 이렇게 쓰시면 안 되는 거죠. well이 앞으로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well은 그냥 부사라서 자리가 이제 자유로운 것 뿐이지 이렇게 둘 다 쓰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그러면 이제 능동이 되는 거죠. 근데 왜냐면 이렇게 has, pp 이런 것들을 자꾸 수동으로 많이 헷갈리셔서 이런 걸 잡아놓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staying alert 해가지고 이제 이건 자동사기 때문에 절대로 stayed 이렇게 쓰시면 안 된다는 거. 동명사로 쓰인 겁니다. 3번 문장입니다.
조금입니다. 조금인 만큼 as는 해석을 여기서 안 하셔도 되고 비교니까 60ml만큼의 조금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더 빠른 반응 시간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요거에 대한 부연 설명이죠. 양인데 전형적으로 차 한 잔 만큼의 양인 60mg의 이 조금도 야기할 수 있죠. 더 빠른 반응 시간을. 문법적으로 나올 만한 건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 쓰는 거예요. 카페인을요. 자, 향상시키기 위해서 각성과 그리고 정신적인 수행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카페인을 쓰는 것은 대체하지 못합니다. 뭘 대체하지 못해요? 갖는 것을 대체하지 못합니다. 아주 꿀잠을요. 숙면, good night sleep. 자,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 using 같은 경우가 동명사로서 주어로 쓰인 거니까 use 이렇게 쓰시면 안 될 거고, 당연히 used도 이렇게 분사형으로 쓰셔도 안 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수일치를 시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don't 라고 쓰시면 안 되겠죠. 그리고 replace 다음에 목적어로서 준동사를 써야 됐기 때문에 getting을 쓴 거라서 여기다 get 이렇게 쓰시면 안 될 겁니다. 당연히 gotten 이렇게 쓰셔도 안 될 거예요. 문법적으로 그렇게 어려운 문장은 아니지만 여기가 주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서술형으로 출제될 수도 있다는 거. 자, 5번 문장입니다. 한 연구예요. 2018년으로부터의 한 연구는 보여줍니다. 뭘 보여주냐면 커피가요, 향상시켰다는 것을, 뭐를? 반응 속도를 사람들 안에서 어떤 사람들이냐면, 자, 부족한 수면과 함께한 사람이나 함께하지 않은 사람. 그러니까 수면이 부족한 사람이나 부족하지 않은 사람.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겠죠. 이거를 보여줬어요. 자, 그러나 카페인은요, 증가시키는 것 같아요. 실수들을요. 오류를 그룹에서, 어떤 그룹에서? 부족한, 거의 없는 이라고 해석을 하셔야 되죠. 수면을 가진 그룹에서. 자, 그래서 여기 있는 that은 지금 목적으로 쓰였기 때문에 명사절의 that이고 뒷문장이 이렇게 완전한, 삼형식으로 완전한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뒷문장이 불완전한 명사절인 what을 쓰셔도 안 되고 형용사절인 which를 쓰셔도 안 돼요. 그리고 여기 little 같은 경우는 뜻이 뭐예요? 거의 없는. 뭐랑 비슷한 거예요? no랑 비슷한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sleep은 하나 둘 셀 수 없기 때문에 양으로 쓴 거라서 여기다가 few 이렇게 쓰시면 안 된다는 거죠. 자, 6번 문장. 게다가 이 연구는 보여줬어요. 뭘 보여줬냐면 that절을 보여줬죠. 심지어 카페인과 함께 그룹인데 부족한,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 그죠? 부족한 수면을 취한 그룹은 점수를 받지 못했어요. 그만큼 잘, 누구만큼? 그 사람들만큼, 적절한 수면을 취한 사람들만큼 이랬다는 것을 보여줬죠. 다시 한번 해석해 보자면 이 연구는 보여줬죠. 카페인과 함께라도 조금 잔, 그러니까 수면이 부족한 그룹은 점수를 잘 얻지 못했죠. 잘 얻지 못했어요. 그 사람들만큼, 누구? 아주 적절한 수면을 가진 사람들만큼. 그래서 여기 있는 that도 지금 이렇게 자동사 스코어까지 해갖고 일형식으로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명사절인 what이라도 뒷문장이 완전하기 때문에 쓸 수 없어요. what은 뒷문장이 불완전하니까. which는 형용사절이라서 쓸 수가 없겠죠. 그리고 뭐 아까 위에랑 똑같이 여기도 few라고 쓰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자, 이것은 나타냅니다. 보여주죠. 뭘 보여주냐면 카페인이 완전히 보충할 수 없다는 걸요. Make up까지, make up for 부적절한, 그러니까 불충분한 수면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 make up for라고 하면요. make up for 그 다음에 명사가 나옵니다. 그럼 해석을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명사를 보충하다.
보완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자동사로 저렇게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목적어로 이렇게 완전한 문장으로 쓰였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뒷문장이 불완전한 명사절의 what은 못 쓰고 형용사절인 which도 못 쓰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 글을 보고 나서는 여러분 이제 커피로 버티려고 하지 말고 충분한 잠을 잘 수 있도록 뭐 미리 하고 노력을 좀 해야겠죠. 자, 그래서 내용을 보자면 연구는 이제 두통을 치료하려고 이제 진통제를 함께 사용할 때 카페인이 이제 효과가, 양의 효과가 이제 있다는 거, 효과적이라는 거. 그리고 또 이 양의 효과, 이 양의 효과는 또한 잘 정립돼 있죠. 그래서 순서 삽입 포인트로 보셔야 됩니다. 여기 또한이니까 얘가 앞에 효과를 얘기해주고 또 이런 효과도 있다라고 해야 되니까 순서 삽입 포인트. 그리고 60g이면 충분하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카페인의 효과를 설명을 해준 거고. 자, 그러나 니까 이제부터는 카페인만으로 안 된다. 순서 삽입 포인트. 그래서 주제를 말하는 빈칸 이 부분. 잠을 대체하지 못한다. 그리고 여기서 향상시킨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악화시킨다 이런 뜻의 worsen 이런 걸 쓰면 안 되겠죠. 그리고 5번 문장에서도 카페인을 마시고도 이제 잠이 부족한 그룹은 에러가 많았어요. 그래서 여기도 빈칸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여기서 little은 이제 부족한 수면이었으니까 충분한 수면, enough 이런 걸 쓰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말을 하고 나서 이제 실수가 있었는데 점수도 잘 못 받았다. 게다가 그러니까 순서 삽입 포인트. 그리고 one study 다음에 this study 순서 삽입 포인트. 요래서 요 두 문장의 순서는 여러분들이 절대 틀리지 않게끔 잡아주시면 좋겠고, 그래서 잠이 충분한 사람보다 이제 점수를 잘 받지 못했다. 그래서 여기에 little은 당연히 이제 enough 이렇게 쓰시면 안 될 거고, 여기 adequate은 밑에 inadequate 나와 있는데 두 개를 헷갈리면 안 되겠죠. 충분하게 잔 사람보다 못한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도 자, 불충분한 수면을 보충하지 못한다 라고 했으니까 여기도 inadequate 대신에 Adequate. 적절한, 충분한 이런 뜻을 쓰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 두 개의 순서 조심해 주세요. 이런 게 한번 나왔었는데 맞지 않나? 이렇게 그냥 무작정 암기를 하시면 그런 일이 발생하시기 때문에 이 관계를 잘 보시고 충분하게 잔 사람보다 하지 못했어. 그리고 불충분한 수면은 보완 못해. 이렇게 잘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